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인서울을 외치는데 옛말에 꿩 잡는 게 매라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매는 부천 옥길동 칠백십팔 칠 번지에 서 있는 한 다가구 주택입니다. 우리는 투자자입니다. 그냥 쉽게 돈 버는 물건을 잡고 물고 늘어지는 겁니다. 어렵고 힘든 곳에서 고생하지 않아도 쉽게 돈 버는 물건. 이 물건이 바로 그런 물건입니다. 그냥 흔한 경매가 아닙니다. 서울보다 보증금이 더 비싼 곳, 이곳이 바로 그곳입니다. 우선 사건 번호 알려드릴 테니 꼭 메모하셔야 합니다. 이천이십사 타경 오천구백사십팔 호 인천지방법원 부천지원, 그리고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십일일 목요일 오전 십 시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건물의 진짜 가치를 아는 사람만 남을 겁니다. 회색빛 외벽이 반짝이는 사 층짜리 건물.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옥탑 계단실까지 딱 봐도 요즘 신축 다가구 느낌이 나죠. 이 건물은 이천십육년 팔월에 사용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겨우 아홉 살짜리 건물이에요. 외벽엔 균열도 녹도 없습니다. 햇빛을 받은 유리창이 반짝이고 저녁엔 세입자들의 불빛이 층층이 켜지는 곳입니다. 대지는 약 칠십칠 평, 건물은 백삼십팔 평, 건폐율 오십구 퍼센트, 용적률 백칠십구 퍼센트. 이 비율이 중요한 이유는요, 이게 무리하지 않은 딱 알맞은 수익형 구조란 뜻이에요. 땅을 너무 꽉 채워 지으면 숨통이 막히고 너무 여유를 두면 수익이 안 나죠. 이 건물은 그 두 가지의 황금 비율을 딱 맞춘 겁니다. 일 층은 필로티 주차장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한눈에 봐도 주차가 육 대에서 칠 대는 들어가겠죠. 요즘 다가구 시장에서 주차 가능이란 말, 그게 바로 경쟁력입니다. 이 층부터는 본격적인 수익 구간. 작은 투룸 삼 세대 삼 층에는 중형 투룸 이 세대, 사 층엔 전망 좋은 투룸 이 세대. 총 칠 가구가 이 건물의 심장처럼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건물은 지금 경매 중이라는 점입니다. 감정가는 십팔억 칠천이십육만 육천이백팔십 원이지만 현재 최저입찰가는 구억 천육백사십삼만 원. 그리고 입찰보증금은 최저 입찰가의 십 퍼센트인 구천백육십사만 삼천 원으로 수표 한 장 구천이백만 원을 만들면 편합니다. 여러분, 겉보기엔 단순히 싸 보이지만 그 안에는 왜 이렇게까지 떨어졌는가라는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세입자 구조, 권리관계, 겉으론 복잡해 보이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인수 없는 깔끔한 구조. 그 부분은 제가 이어서 직접 하나하나 숫자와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신 건 단순한 건물 소개가 아닙니다. 어디서 어떤 구조로 왜 저평가됐는가를 알기 위한 첫걸음이에요. 다음 장면에서는 이 옥길동이라는 지역이 왜 부천에서 가장 빠르게 오른 곳인지, 그리고 왜 한 번만 들어가면 절대 안 나온다는 지역인지 그 이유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은 부천 옥길동입니다. 주소로는 경기도 부천시 소사구 옥길동 칠백십팔 칠. 바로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그 건물이 있는 자리죠. 건물 앞 골목은 넓고 깨끗합니다. 도로 폭이 넉넉해서 주차로 싸울 일도 없고 양옆으로 신축 다가구들이 쭉 늘어서 있습니다. 전선도 정리되어 있고 인도에는 가로등이 일정한 간격으로 서 있죠. 밤이 되어도 어둡지 않은 동네입니다. 건물에서 이 분만 걸어나가면 스타벅스, 파리바게뜨, 신한은행 그리고 부천 소사경찰서가 바로 나옵니다. 조용하면서도 사람 냄새 나는 곳, 그게 바로 이 옥길지구예요. 바로 맞은편엔 옥길초등학교가 있고 조금만 더 올라가면 옥길중학교가 있습니다. 아이들 통학로가 안전하게 정비되어 있어서 이 지역에선 학세권으로 불리죠. 이런 곳은 세입자 수요가 끊기질 않습니다. 조금 더 시야를 넓혀볼까요? 이 건물에서 차로 십 분이면 칠 호선 온수역, 부천역, 역곡역까지 모두 닿습니다. 그리고 지금 진행 중인 지하철 칠 호선 옥길 연장선이 완공되면 여기서 강남까지 삼십 분대 진입이 가능해집니다. 그 말은 곧 현재 전세가가 오르지 않아도 향후 매매가는 반드시 회복한다는 뜻이에요. 입지가 강한 지역은 시간 싸움에서 절대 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하나. 옥길지구는 이미 완성형 신도시입니다. 다른 개발지처럼 언젠간 좋아지겠지가 아니라 이미 좋아진 상태에서 거래가 이뤄지는 곳이에요. 도보 오 분 이내의 마트, 병원, 미용실, 편의점, 학원, 카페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게 다 있습니다. 세입자 입장에서 보면 굳이 이사를 할 이유가 없는 동네죠. 그게 바로 임대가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이유입니다. 이쯤에서 여러분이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 건물의 이 층 투룸에서 창문을 열면 맞은편으로 학원가가 보이고 골목 너머로는 조용한 카페 거리, 그리고 멀리서 들리는 버스 소리. 밤에는 창문 너머로 따뜻한 불빛들이 켜집니다. 이런 환경이라면 보증금 일억 오천, 월세 오십만 원이라도 세입자들은 줄을 서게 되어 있죠. 정리해보면 이 건물이 자리한 옥길동은 교통, 학군, 상권, 생활 인프라가 이미 완성된 곳입니다. 부천 중에서도 이 정도 안정성과 수요를 동시에 갖춘 지역은 손에 꼽힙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이 지역의 강점을 뒷받침하는 실제 세입자 구조와 권리관계를 하나씩 분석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물건이 왜 안전한가, 그걸 증명하는 구간으로 가보시죠. 여러분, 지금부터는 건물 등기부등본을 들고 뒤지면서 이 건물의 속을 하나씩 들춰보겠습니다. 겉으론 깨끗한 건물하지만 경매 물건이라면 반드시 먼저 봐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권리관계, 즉 누가 먼저 권리를 잡고 있고 세입자들이 언제 들어왔는가 하는 부분이죠. 이 건물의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육 년 구월 오일 안양협심새마을금고에서 근저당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몇 개의 전세권 설정과 압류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모두 후순위고 대항력이 없는 전세권입니다. 패스하겠습니다. 채권자는 윤모 씨.
이 날짜보다 뒤에 전입한 사람들은 모두 대항력도 우선 변제권도 없습니다. 그 말은 곧 세입자들이 전부 후순위라는 뜻이죠. 그리고 이번 건물은 놀랍게도 일곱 명의 세입자 전원이 다 기준일 이후 전입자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누구도 인수할 필요가 없다, 즉 낙찰받는 순간 깨끗한 소유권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름을 하나씩 불러보죠. 사백이 호 강씨 이천십육 년 팔월 이십오일 전입. 딱 기준권리 이후입니다. 대항력 없습니다. 삼백이 호 유씨 이천십육 년 팔월 삼십일일 전입, 역시 후순위. 이백이 호 조씨 이천십칠 년 이월 십칠일 확정일자 있고 배당 요구까지 했지만 기준일보다 늦죠. 당연히 소멸. 삼백일 호 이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삼일 전입 완전 후순위. 이백삼 호 박 이천이십일 년 일월 후순위. 사백일 호인 이천이십 년 팔월 전입, 역시 후순위. 마지막으로 이백일 호 안 이천이십이 년 시월, 역시나 대항력 없습니다. 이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보증금 총합이 약 십이억 사천만 원. 이걸 들으면 많은 분들이 놀라죠. 아니, 그럼 이거 세입자 많고 보증금도 많잖아. 위험한 거 아니야? 하지만 아닙니다. 이 물건의 말소 기준이 이천십육 년 구월 그 이후 들어온 세입자는 전원 후순위니까 배당 요구만 하면 끝. 낙찰자는 한 푼도 인수하지 않습니다. 법원은 배당 순서대로 이 보증금을 정리하고 남는 금액은 채권자에게 돌아가죠. 즉 낙찰자는 깨끗한 건물을 받는 겁니다. 이걸 이해하신 분들은 이제 감이 오실 겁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이걸 아셔야 나중에 명도할 때 좀 편안해집니다. 세입자 중에 인호오 박오오 한오오 이오오 씨 이외의 세입자는 일 분을 제외하고 모두 보증금을 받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분은 일부 또는 낙찰 금액수에 따라 모두 받거나 일부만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걸 알고 명도를 하게 되면 좀 편안하게 명도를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궁금하신 분은 궁금하면 오십 원입니다. 이 경매 물건의 감정금액은 십팔억 칠천이십육만 육천이백팔십 원입니다. 현재 절반 이하인 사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져 최저가는 구억 일천육백사십삼만 원, 보증금은 십이억이 넘지만 전부 배당으로 정리될 구조. 비록 보증금을 받는 사람도 있고 못 받는 사람도 있지만 내가 신경 써야 하고 인수해야 할 임차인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 남는 건 뭐냐? 바로 기회입니다. 이런 물건은 권리관계만 이해하고 들어가면 세상에서 제일 안전한 경매가 됩니다. 많은 초보자들이 겉에 보이는 세입자 명단 보고 물러서지만 실전 투자자는 그걸 다 읽어냅니다. 아, 이건 인수 없고 깔끔하구나. 그 판단 하나가 돈으로 바뀌는 겁니다. 정리해 볼까요? 이 건물의 기준 권리일은 이천십육 년 구월 오일. 모든 임차인은 그 이후 전입. 따라서 인수 없음.
배당으로 전액 정리. 낙찰자는 깨끗한 소유권 확보. 그럼 이제 궁금하시죠? 이런 구조에서 실제로 얼마를 투자해야 하고 투자를 하면 얼마를 벌 수 있는지. 이게 정말 핵심 아닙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숫자로 정확히 풀어드릴 테니 끝까지 잘 따라오셔야 합니다. 자, 이제 진짜 숫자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물건 감정가는 십팔억 칠천이지만 우린 최저가 구억 천육백만 원 바로 그 금액으로 낙찰받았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금 조달 구조입니다. 전체 낙찰가 구억 천육백만 원 중에서 은행 대출 칠십 퍼센트 즉 육억 사천일백만 원은 금융기관에서 빌리고 나머지 이억 칠천사백만 원은 내 돈, 즉 자기 자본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에 세금과 법무사 비용 백만 원 그리고 취득세 삼 점 오 퍼센트 등기 및 부대비용 약 영 점 오 퍼센트 즉 총 약 사 퍼센트 수준의 부대비용이 추가로 들어갑니다. 그럼 세금 비용 포함 총 투자금은 약 이억 팔천만 원대, 즉 이억 팔천오백만 원 정도로 계산됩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돈이 얼마나 묶이느냐 그리고 그 돈이 일 년에 얼마의 이자를 물어내느냐 하는 부분이죠. 우선 대출 육억 사천일백만 원 연이자 사 퍼센트 기준이면 연이자 이천오백육십사만 원 월로 나누면 약 이백십삼만 원입니다. 여기에 내 돈 이억 팔천오백만 원 역시 기회 비용으로 동일한 사 퍼센트 적용하면 연 천백사십만 원 즉 월 구십오만 원 수준의 기회비용이 발생합니다. 이 둘을 합치면 연 총비용 삼천칠백사만 원 월 기준 약 삼백팔만 원이 이자 비용으로 들어가는 구조입니다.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조금은 복잡해 보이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거이 이 지역은 지금 서울처럼 십일호 대책으로 대출이 어려운 지역은 아니지요. 자, 그럼 여태까지는 돈 들어가는 걸 계산했는데 이제는 돈 버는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임차한 임대인의 임대료 그래도 계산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에 올려놓은 표를 참고하시면 이해하기 수월할 겁니다. 임대인은 모두 여덟 명입니다. 이분들의 임대료 총액은 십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월세는 삼십칠만 원. 그럼 먼저 투자금 중 은행에 대출한 육억 사천백오십만 천원을 모두 갚고 나면 부담이 되던 이자는 모두 사라집니다. 그리고도 오억 구천구백만 원이 남습니다. 이 돈으로 이제 자신이 투자한 직접 금액인 이억 팔천오백만 원을 회수합니다. 그래도 남는 금액은 삼억 일천사백만 원입니다. 삼억 일천사백만 원, 오히려 이 돈이 남는 구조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 돈은 이자를 많이 주는 신협 같은 금융기관에 넣어놓습니다. 그리고 년 사 퍼센트의 이자를 받아냅니다. 그런데 이 돈은 절대 뺐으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면 세입자가 퇴거한다고 하면 돌려주는 돈으로 이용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자는 매월 백사만 육천육백육십칠 원이 내 스마트폰에 꽂힙니다.
요즘에는 통장에 꽂히지 않고 스마트폰에 들어오더라고요. 이뿐만 아닙니다. 월세가 있지요. 매월 삼십칠만 원의 월세가 또 스마트폰으로 들어옵니다. 그럼 매달 총 백사십일만 육천육백육십칠 원이 들어오는 완전한 구조가 됩니다. 이것이 바로 저희가 원하는 돈이 일하는 구조입니다. 나는 가만히 있는데도 매월 백사십일만 육천육백육십칠 원이 들어오는 거, 바로 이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되겠지요. 이제 매각을 했을 때 과연 내가 얼마의 수익이 발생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매각 단계로 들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월세나 이자 같은 보유 수익을 제외하고 오직 매각만으로 수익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 건물의 낙찰가는 구억 천육백사십삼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매각가는 감정가인 십팔억 칠천이십육만 원으로 가정하겠습니다. 즉 절반 가격에 사서 제값 받고 파는 구조입니다. 먼저 양도차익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매각가 십팔억 칠천이십육만 원에서 취득가 구억 천육백사십삼만 원을 빼면 구억 오천삼백팔십삼만 원의 차익이 발생합니다. 이제 세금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부천 옥길동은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닙니다. 따라서 중과세가 적용되지 않으며 일반 과세 기준으로 계산하겠습니다. 보유기간은 삼 년 장기 보유특별공제 육 퍼센트 세율은 지방세를 포함하여 사십육 점 이 퍼센트를 적용하겠습니다. 계산식은 이렇게 됩니다. 구억 오천삼백팔십삼만 원 곱하기 일에서 영 점 영육을 뺀 값, 여기에 영 점 사육일을 곱하면 세금은 약 사억 천삼백칠십만 원이 됩니다. 이제 세후 순이익을 계산하겠습니다. 구억 오천삼백팔십삼만 원에서 사억 천삼백칠십만 원을 빼면 순수익은 약 오억 사천십삼만 원이 남습니다. 이제 전체 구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낙찰가는 구억 천육백사십삼만 원, 매각가는 십팔억 칠천이십육만 원, 양도차익은 구억 오천삼백팔십삼만 원, 세금은 사억 천삼백칠십만 원, 세후 순이익은 오억 사천십삼만 원입니다. 여기에 제 실제 투자금, 즉 내 돈은 이억 팔천오백만 원이 들어갔습니다. 결국 순수 수익률은 백팔십구 퍼센트, 삼 년을 기준으로 한 연평균 수익률은 약 육십삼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번 계산에는 월세나 예치이자 같은 수익을 전혀 포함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사서 보유하고 그리고 매각한 결과만 담았습니다. 낙찰가 구억 원대 건물이 삼 년 뒤 감정가로 팔리며 세금까지 내고도 오억 원이 넘는 순이익을 남긴다면 이건 단순한 투자라기보다 완벽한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법인으로 매입했을 때의 매각 시나리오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같은 건물, 같은 매각가지만 법인은 개인보다 세율 구조가 다릅니다. 우선 감정가를 매각가로 잡고 계산해 보겠습니다. 매각가는 십팔억 칠천이십육만 원, 취득가는 구억 천육백사십삼만 원입니다.
따라서 매각 차익은 구억 오천삼백팔십삼만 원이 됩니다. 이제 이 차익에 대해 법인세를 계산하겠습니다. 법인은 장기 보유 특별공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기본 법인세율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따라서 구억 오천삼백팔십삼만 원 곱하기 영 점 이일을 하면 세금은 약 이억 구천삼백만 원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법인세입니다. 하지만 법인은 세금을 낸 후 남은 이익을 대표자에게 배당하면 배당소득세가 한 번 더 붙습니다. 배당소득세율은 십오 점 사 퍼센트입니다. 따라서 구억 오천삼백팔십삼만 원에서 법인세 이억 구천삼백만 원을 뺀 육억 육천팔십삼만 원의 십오 점 사 퍼센트를 곱하면 추가 세금은 약 일억 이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이제 모든 세금을 제하고 남는 최종 순이익은 약 오억 오천팔백만 원입니다. 이 수익은 개인이 매각했을 때의 오억 사천만 원과 비교하면 거의 비슷하거나 오히려 약간 더 높습니다. 하지만 법인은 중과세 위험이 전혀 없고 세율이 고정되어 있다는 점에서 훨씬 안정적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매각가 십팔억 칠천이십육만 원, 취득가 구억 일천육백사십삼만 원, 법인세 이십이 퍼센트, 배당세 십오 점 사 퍼센트, 세후 순수익은 약 오억 오천팔백만 원입니다. 결국 법인으로 접근했을 때의 장점은 세율이 일정하고 단기 매각에 유리하다는 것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개인은 세후 약 오억 사천만 원, 법인은 세후 약 오억 오천팔백만 원. 결과적으로 큰 차이는 아니지만 법인은 세율이 일정하고 법인 대표가 다시 자신의 계좌로 돌리려면 중과되는 세금이 발생합니다. 오랫동안 보유한다면 개인, 곧바로 매각을 원한다면 법인으로 전략을 맞추는 것이 맞을 겁니다. 이런 물건을 갖고 싶으신 분은 영상 아래 설명란에 있는 연락처로 전화주시면 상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로 시원한 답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감이 아니라 구조입니다. 숫자는 거짓말하지 않지만 그 숫자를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결과를 바꿉니다. 오늘 분석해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꼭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실전경매 연구소에서는 앞으로도 실제 낙찰 사례, 권리분석, 금융 흐름까지 여러분이 바로 현장에서 적용할 수 있는 진짜 실전 분석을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편안한 저녁 되시고 저는 내일 또 새로운 물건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